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구월 십사 번 문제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시행이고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에프영이 영, 에프일이 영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그랬죠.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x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니까 나머지 뭐 하나를 k라고 둡시다. 이렇게 두고 에프엑스를 지티를 이렇게 정의한대요. 그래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영이 영이면 지영 한번 넣어볼게요. 자, 지티였으니까 t에다 영 넣으면 영부터 일까지 ft dt 빼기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의 ft dt 이렇게 될 거죠. 아, 아, fx dx, fx dx, fx dx, 그죠? 자, 이게 영이래요. 그렇다는 건 뭐야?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fx dx 한 거랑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의 fx dx 한 거랑 똑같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는 뭐예요? 양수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에프엑스가 지금 삼차함수인데 영하고 일하고 k를 해로 가지는 삼차함수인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영부터 일까지 양수 맞죠? 근데 k가 만약에 음수여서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영부터 일까지가 음수기 때문에 요 경우는 안 된다. 그래서 요 경우거나 아니면은 뭐 일에서 접하든지 k가 일이 돼가지고 일에서 중근을 가져서 k가 일이 돼서 이렇게 딱 접하든지 그러면 양수가 되죠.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건데 그때 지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네요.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으니까 당연히 넣어보면은 영보다 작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치? 그럼 기역은 맞는 거다. 오케이. 자, 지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면 지 마이너스 일이 이번엔 마이너스 일로 넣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겠네요. 그지? 그 다음에 fx dx 빼기 영부터 일까지 integral 절대값 fx dx. 그러면은 얘가 이제 영보다 크대. 얘가 영보다 크다는 거는 지금 영이고 일이고 k가 어딘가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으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한 거 음수죠. 여기는 양수죠. 그러니까 음수에서 양수를 빼주니까 당연히 이러면 음수니까 k는 어디 있어야 되겠어? k는 이런 케이스가 아니라 이런 케이스긴 할 텐데, 그죠?
k가 요런 케이스긴 할 텐데 여긴 양수고 여긴 음수고 근데 절대값이니까 어차피 여기랑 여기랑 딱 같아지게끔 잡으면 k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때 딱 영이죠. 그럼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게끔 조금 더 왼쪽으로 와서 k를 아이고 조금 더 왼쪽으로 와서 k를 이렇게 잡아주면은 요걸 성립하겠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실수가 존재할 수밖에 없죠. 네, 이거를 사실은 수식으로도 풀어낼 수 있는데 아까 우리 에프엑스를 갖다가 이렇게 써놨죠. 음. 그래서 k가 해를 갖는 거니까 에프케이가 영을 만족시키는 거니까 그래서 얘를 한번 전개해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k니까 x 세제곱 이렇게 넘어가면 뭐 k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kx 이렇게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네. 하나, 둘, 셋, 넷, 그쵸? 그래서 얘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x제곱 더하기 kx 이렇게 되겠더라. 그래서 요거를 실제로 계산을 해줄게요. g 마이너스 일은 뭐예요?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이렇게 되고 빼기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인데 지금 여기는 음수니까 플러스 붙여서 아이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요거니까 사분의 일의 x 네제곱 삼분의 k 그래서 음, 일 넣고 일 넣고 일 넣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가고 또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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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사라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 k 플러스 일이 지금 영보다 크대. 이렇게 되려면은 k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고 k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도 니은을 한번 구해볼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크면 이라고 돼 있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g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커야 돼. 아까 영보다 커야 됐는데 일보다 커야 되면은 얘보다 훨씬 더 뒤에 있겠죠? 그럼 이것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아까 요거 계산한 게 어디 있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k 플러스 일이 이제는 일보다 커야 된대. 그러면 이때는 k 값의 범위가 어, 이거 부등호 방향 바뀌죠? 이렇게 되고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아야 돼. 그죠? 그때 G, 제, 지영을 구하래요. 지영의 범위를. 그럼 지영은 어떻게 돼요? 다시 영부터 일까지 fx dx 빼기 영부터 일까지 fx dx인데 k가 어쨌든 여기 있으니 이런 상황이니까 여기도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두 배의 영부터 일까지 fx dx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적분했던 거 사분의 일의 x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의 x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k k제곱 이렇게 되겠죠? 응. 그래서 일하고 영 넣어주면 두 배의 사분의 일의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 이분의 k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어? 음, 맞죠? 그럼 어떻게 돼? 이, 어, 십이분의 삼 빼기 사 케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케이 그 다음에 이를 앞에 곱해주고 육분의 어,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나요? 음, 삼 곱하고 사 곱하고 육 곱하고. 그쵸? 얘가 되잖아. 얘가 뭐보다 작냐 이렇게 물어봤어. 마이너스 일보다 작냐. 그럼 아까 우리가 구한 이 범위 있잖아요. 이 범위에다가 k가 지금 이 케이가 필요하니까 이 케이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빼기 일을 한번 해주고 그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육으로 나눠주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 이 범위가 나오죠. 그래서 요게 성립을 한다. 그래서 디귿도 옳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 번.